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어저께 공지를 올렸는데, 게시물을 올렸는데요. 거기에 이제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거를 가능한 최대한 오늘 짧게라도 댓글 남겨주신 거 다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네.
저는 페페 형의 매력 포인트. 페페 형은 말해도 되나 이거? <laughs> 고추 모양이 진짜 이뻐요.
미친년아. <laughs> 미쳤나봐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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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어요.
미쳤나봐. 그만해, 그만해. 제가 라이브를 안 하려고 했던 이유가 이거거든요. 이 필터가 없어가지고 그냥 막 뱉어.
약간 솔직한 편입니다.
아, 어떡해. <laughs>
연애하면서 가장 설렜던 순간. 이게 제가 원래 저도 직장인이고 형도 직장인일 때, 저도 같은 경우에는 형이랑 데이트하기 위해서 형 여의도에서 근무를 했을 때 형 여의도 한번 찾아간 적이 있어요. 점심시간에. 근데 형이 딱 나오는데 흰색 셔츠에 정장을 입고 딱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나와서 같이 파스타를 먹으러 갔는데 헉, 뭔가 이 정장을 입은 모습이 되게 섹시하더라고요. 처음에 우리 연애 초반 한 두 달도 안 됐을 때 그때 봐가지고 봤을 때 진짜 너무 멋있다라고 하면서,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형이 이렇게 애교도 없었고 되게 무뚝뚝한 성격이었어요. 이렇게 표현도 잘 안 하고. 근데 마지막에 밥 먹고 헤어질 때 형이 그 도로 한복판에서 저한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그때 되게 설렜어요. 표현을 안 하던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구나 하면서 그때 집 가는 내내 설레가지고 되게 잊혀지지 않는 느낌?
그랬구나.
밍글에서 제일 황당했던 일.
전 되게 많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저는 혼자 일하고 있었고 그분이 손님이 혼자 있었어요. 근데 그분이 자꾸 본인 어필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 어필을 했던 것 중에 이제 제일 계속 강조하셨던 게 자기가 고구마 자지라는 거예요. 고구마래. 사이즈가 고구마 크기여서 이게 자기랑 하는 애들은 홍콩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자꾸 한번 하자는 거예요. 여기 안 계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말하는 건데 제가 제 식이 아니어가지고 <laughs> 뭐 제 식이었으면 뭐 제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을 텐데 제 스타일은 아니셔서 계속 거절을 했는데 그 나가실 때까지 계속 본인이 고구마라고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강조를.
부러웠겠다.
그래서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<laughs> 그렇게 얘기하고 보냈던 기억이 나고 그 이후로 안 오시더라고요.
고구마님이랑 식이었으면 했나요?
거기원님이랑 식이었으면은 <laughs> 배를 한테 한번 threesome 제안하지 않았을까.
아,
<laughs> 농담이에요.
진짜 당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온다. 그리고 다음 질문. 서로 애널하다가 큰 실수한 적 있는지. 일단 저는 형이랑은 없어요. <laughs>
이거 <laughs> 뭐야? 나 처음 듣는 얘긴데요?
아니, 아니.
<laughs>
아무튼 형이랑은 없고.
있으세요?
없어요.
나랑은 없다는 건 뭐야? 뭐야? 있나 봐. 실수.
없어, 없어. 제가 말이 형, 어우.
<laughs>
아무튼 저희 애널하다가 실수한 적 없습니다.
없습니다. 아, 예, 없습니다.
두 분 패티시.
패티시?
패티시 있나?
사실 한 번 시도한 적 있잖아. 뭐냐면 저 미국에 있을 때 저는 살짝 뭐 심한 건 아니고 살짝 S 성향이 진짜 요만큼 있거든요. 그래서 막 제가 간지럽히고 막 괴롭히고 할 때 상대방이 자지러지고 막 이런 걸 조금 좋아해요. 막 즐겨요. 그래서 배를 한번 침대에 묶었어요. <laughs> 한번 묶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다시는 안 한다고 너무 싫다고 하더라고요. 그 간지럽히고 막 그런 걸 제가 못 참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뭐 없죠. 네. 패티시 그런 거 따로. 촌농 떨어뜨렸나? 촌농 안 떨어뜨렸습니다.
아니야.
<laughs>
막 그 전동 딜도로
그만하세요.
내 이쁜이 막 괴롭히고 그랬어요.
<laughs> 그리고 나 헤어졌을 때 생각하니까 하나 또 저희 기억나는 게 있어요. 저희가 세 번째 헤어졌을 때에 기억나시나요? 저희가 헤어졌지만 만나서 섹스는 했어요. 그죠? <laughs> 나 그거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겨.
맞아요. 아, 맞아요. 저희가 헤어졌는데 이제 제가 먼저 형한테 제안을 했어요.
<laughs>
헤어진 상태에서 제가 카톡으로 형, 우리 지금 헤어진 사이긴 하지만 다른 사람 생기기 전까지는 그냥 우리 서로 섹스만 하면서 지내면 안 되냐.
안 헤어졌어.
근데 그때 분명 헤어졌었는데 막 섹스하면서 아, 사랑해 사랑해 막 이러면서 그때 되게 엄청 불타게 했죠.
맞아, 맞아. 아, 그래서 <laughs> 맞아요. 그때 되게 기억에 남는 섹스 중에 하나예요. 그죠?
네. 짜릿하고 뭔가
맞아. 금기된 사랑 같은 느낌? <laughs>
<laughs> 맞지, 맞지. 나 오줌 마려.
갑자기? 잠깐 휴식 시간 가질까요?
아, 형 있어야지.
담배 피려고 온 거지.
아, 나 진짜 오줌 마려서 그래.
오줌만 싸고 가.
응. 오줌 싸고 올게요.
저는 최근에 그 싸웠다기보다는 제가
아, 담배 피고 왔네. 진짜 미쳤네 진짜. 아, 이럴 줄 알아서 얘가 담배를 너무 많이 펴요 진짜. 아, 담배 때문에 그런 거야.
아무튼 다 뺐고, 저는 페페 형한테 싸웠다기보다는 페페 형한테 많이 혼나요.
담배
막 중에 있다가 미안해, 다음부터 안 그럴게 사과하죠.
주로 그런 편이죠. 네.
거의 막 가스라이팅 수준으로 막 혼나.
근데 제가 틀린 말을 하진 않죠.
몰라, 맞는 틀린 거 틀리지 않은 것 같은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.
전 틀린 말을 안 합니다. 네.
이 사람이 너무 논리정연하게 말을 잘해서 제가 그 말에 막 갑자기 막 하면 막 취해 있어 막. 주여 할렐루야 막 이러고 있어. 페페님은 왜 벨님에게 처음에 마음이 없으셨나요? 우리 에피소드 6화 부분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말해줘.
아, 말했어요. 네.
말해줘. 궁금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
사실 그 영상에서 말 안 한 것도 있긴 하다.
말해봐.
저희가 처음 만난 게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송크란 때잖아요. 근데 벨이 저한테 이제 고백을 했을 때 거절했던 이유를 제가 영상에서 제 기억으로는 뭐 유학도 가야 되고 뭐 그냥 처음에는 그냥 뭐 그냥 동생으로밖에 생각 안 해가지고 그렇게 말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걸 기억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당연히 이유인데 한 가지 큰 이유가 또 있습니다. 이거 말해도 되나?
해도 돼.
송크란 때 얘기해도 돼요?
응.
사실 저희가 이 처음 만났을 때 송크란에서 만났을 때 저는 애인이 없었고 벨은 그 당시에 한국인 애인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송크란에 가가지고 이미지 괜찮을까요? <laughs>
뭐 과거니까.
그 당시에 뭐 이게 뭐 10년 가까이 된 일이니까 벨이 분명히 애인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 베이징에 만나서 자고 오고 대만에 만나서 자고 오고 너무 벅차게 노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제가 뭐 예쁘고 잘생긴 건 알겠는데 제 애인 되게 불쌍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제가 <laughs> 그 당시에. 아니, 애인이 한국인 애인이 있는데 저러고 놀러 다닌다고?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애인이 내가 될 줄은 저는 상상을 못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고백을 했을 때 그때 그렇게 놀았던 걸 봤기 때문에 얘는 애인감으로는 아니다라고 저는 그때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고백을 거절한 것도 크죠. 네.
근데 웃긴 게 저랑 형이랑 사귀고 나서 저한테 형이 저 첫 생일날 첫 생일 선물로 송크란 가는 비행기표를 끊어준 거예요. 갔다 오라고.
미국에 있을 때 미국 갈 때.
이 형은 미국에 있었으니까 같이 못 가니까 어차피 이 형 친구들이랑 같이 가니까 너 갔다 와라 하면서 이 형이 제 생일 선물로 비행기표를 끊어준 거야. 근데 그게 지금 살면서 저랑 만나는 기간에 최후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.
후회한 거보다 뭐 그 기간 동안에 너무 불안한 거예요. 얘가 뭔 짓을 할지 모르니까.
그 전적이 있으니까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것도 말을 해야 되나? 사실 그때 <laughs> 좀 너무 19금인가?
그래서 제가 그때 전 이제 다들 형들은 이제 막 클럽 가고 막 놀고 있는데 이제 형이 막 불안하니까 계속 영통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영통하면 저희 막 이제 그때 영딸도 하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. 형 뭔가 형한테 위로를 그러니까 안심을 시켜주기 위해 제가 그냥 호텔 방에 혼자 있어서 막 영딸도 해주고 막 그냥 막 오래 통화도 해주고 하다가 막 아무튼 되게 음란하게 놀았죠.
그래서 그때 송크랑 가 있는 기간 동안에 1일 1 영달했어요. 무조건 너는 여기서 내 눈앞에서 빼야 된다.
<laughs> 딴 데 가서 못 빼게.
<laughs> 그러니까 딴 데 가서 못 빼게. <laughs> 양체크도 하고 해야 되니까.
맞아. 진짜 양체크를 당할 줄 몰랐어요, 진짜.
오늘 왜 이렇게 양이 적어? 딴 데 하고 온 거 아니야? 막 이렇게. <laughs>
그래서 남들 다 놀 때 진짜 저는 숙소에 있고 막 진짜 아 이럴 거면 보내주지 말지.
놀고 오셨잖아요, 솔직히. 클럽도 갔다 왔잖아. 할 거 다 했어요. 원격 정조대. <laughs>
맞아, 진짜 원격 정도대야 이거 진짜. <laughs> 두 분은 원래 좀 피부가 하얀 편인가요? 네.
하는 편이에요, 맞아요.
저는 더 하얘했는데 이게 담배 피면서 좀 까매졌어요.
<laughs> 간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, 그 정도면은?
담배 피면서 좀 까매졌고 진짜 원래 더 하얘했어요, 진짜.
진짜 근데 속살도 엄청 하얘요.
저 완전 백옥이었는데
그리고 피부가 진짜 벨이 보들보들하거든요. 특히 속살, 엉덩이살이 이렇게 손대면 미끄러질 정도로 <laughs> 엄청 보들보들해가지고 저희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하면 그냥 막 백옥이에요. 엉덩이 피부가.
나중에 구독자 찬스로 한번 만져보게 해드릴게요.
한번 엉덩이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엉덩이 딱 한번 만져보게 이렇게 딱 해드릴게요.
약간 그거 있던데. 이 유튜브가 우리가 대성하면은 공약 같은 거 해달라고. 벨 엉덩이 보여주실 건가요?
공약이 뭐야? 아니, 공약.
<laughs>
만약 우리 유튜브가 어떤 한 영상이 <clears throat> 100회가 넘었다. 아, 100만 회가 넘었다. 너무 큰가?
너무 큰 것 같은데요?
50만 회가 넘었다. 그러면은 제가 엉덩이 한번 까고, 제가 또 엉덩이가 좀 오리궁뎅이에서 좀 이쁘거든요.
이뻐요. 진짜 엉덩이가 오리공댕이. 둘 중에 누가 더 큰지 궁금해. 벨이 더 커요. 확실하게. 왜냐면 벨은 아무튼 큽니다. <laughs> 특히 노발 상태가 진짜 대박이에요.
그냥 뭐
그죠? <laughs> 진짜로 좀 보면 징그러울 정도로 노발일 때 이렇게 축 늘어져가지고, 그죠? <laughs>
벨림 풀발. 저요?
비밀.
20cm 좀 안 돼요.
2cm 좀 안 돼요, 진짜.
아니, 2cm가 아니라 20cm 안 된다고.
2cm 이하라고요.
이하라.
17 up down을 얘기해주세요.
업입니다.
Up이에요. 응. Up이에요.
근데 이게 길이가 크다고 중요한 건 아니잖아. 이게 두께도 중요한 거잖아.
또 엄청 굵어요, 또. <laughs>
근데 페페형도 되게 큰 편이에요.
저도 큰 편입니다.
두껍고.
저 평균 훨씬 이상이고.
근데 아무튼 이 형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모양도 모양이지만 핑구야. 아, 핑가. 되게 뽀얘요. 후추가. 뭔가 그 때들지 않은 느낌.
아, 이거 너무 19금 방송 아닌가요? 처음부터? 19금 방송은 이제 그만.
19금 방송 그만해야겠어. 그리고 맞아요. 잠깐 마지막으로 하면은 맨 처음에 형이 bottom 할 때 진짜 엄청 힘들어해요. 근데 이제 나중에 되게 좋아하더라고.
페페님 여자랑 사귀어본 적 없습니다. 저는 뼈게이여가지고 여자랑 사귀는 거는 상상이 안 돼요. 예. 여자랑 사귀면은 뽀뽀도 하고 키스도 하고 뭐 잠자리도 해야 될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여자가 가슴이 가끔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움직일 때 너무 커가지고 그런가?
여자분들 볼 수도 있어.
말하면 안 되나? 아니, 너 그게 혐오가 아니라 혐오는 아니에요. 응. 근데 이렇게 약간 출렁출렁 거리시는 분들 가끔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게 일반 남자분들은 되게 혹할 포인트잖아요. 근데 제가 보면은 약간 현기증. <laughs>
너 남자 앞선 출렁출렁거리면 눈 못 뜨잖아.
아니, 남자 가슴 출렁출렁 거리는 건 눈을 못 대죠, 제가. 근데 여자 가슴 출렁출렁 거리는 거는 못 보겠어. 진짜로.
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다음 라방 때는 혹시 참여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오늘 집에 가는 길에 페페 형한테 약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
<laughs> 오늘 너무 필터 없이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.
저 집에 한 새끼 무릎 손 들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니까 페페 형한테 진짜 안 혼나길 좀 바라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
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늘 라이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